안 해놔서 그런 거야, 네가. 다 나오잖아 지금.
지금 우리 팬분 중에 설사님이라고 계세요. 그분이 사람 라이브 카페에 제 노래한 다음에 아, 손님 노래할 수 있는 시간에 지금 듀엣 공연을, 깜짝 공연을 하고 계십니다. 제 팬분들 중에 설사님이세요. 앞으로는 이렇게 가로로도 찍어보고 세로로도 찍어보고 하겠습니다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세로 화면을 좋아해서 세로로 해요. 이거 들어오면 안 되는데 이제. 여기 사람이에요, 사람. 근데 이렇게 가로로 하니까 내가 채팅이 안 보인다. 채팅이 안 보여요. 이렇게 가로로 했더니. 세로가 좋아, 세로가. 이 사람입니다, 사람. 좀 이따 비틀즈 가야 되고요. 자, 화면 전환을 해서 가게를 좀 구경시켜 드릴게요. 아이, 전환이 왜 안 되는 거야? 자, 사람은 야탑역 일 번 출구 대덕프라자 삼 층입니다. 삼 층 엘리베이터로 오셔서 딱 복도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복도 끝 간판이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있고 이렇게 딱 입구입니다. 엘리베이터 내리자마자 입구가 보여요. 근데 엘리베이터가 하나, 둘, 세 개 있어요. 세 개. 삼 호기를 타셔야 돼요. 삼 호기 엘리베이터를 타면 바로 삼 층에 사람 라이브 카페에서 이렇게 내릴 수가 있어요. 자, 문이 하나 있고 잠시 대기할 수 있는 장소가 있고요. 문이 하나 더 있어요. 네. 자동문이 하나 더 있어서 이렇게 열리면 카운터가 이렇게 있고. <laughs> 네.
뒤에 뒤에 진이가 있- 아니에요.
노래 너무 잘하는 진이가 있고.
얼굴이 예뻐요. 노래 못해요.
<laughs> 하동기 선배 시간 있고, 제가 있고, 네, 애니가 이렇게 있습니다.
예뻐 보고 싶어요.
출연 가수들 사진이 이렇게 있고, 예. 아, 저는 가로가 더 불편한 것 같은데 가로를 이렇게 좋아하시나 모르겠네. 자, 주방 겸 바로 들어가는 길이고, 여기가 왜 이렇게 낮으냐면 복층 구조라 그래요. 예. 여기 바가 이렇게 있고, 이렇게 무대가 되어 <laughs> 있습니다. 자, 이 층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요. 이 층에도 좌석들이 꽤 많이 있어요. 네.
오늘 이렇게 우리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
이 층엔 제가 안 올라가겠습니다. 아, 사람이에요, 여기는. 자, 이제 저는 비틀즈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그동안.